제주도 왔어요. <laughs> 갑자기 오게 됐네요. 역시 비행기는 내 체질이 아니야. 죽는 줄 알았어, 무서워서. 남편이랑 맛있는 거 먹고 쉬다 갈 거예요. <laughs> 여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응. 파이팅! 봅시다.
응. 와, 제주도의 영화들. 저 갑자기 제주도 오게 됐어요. 여기 제주도에 그 저희 남편 친구분께서 어, 식당을 하세요. 알리올레 송당이라고 파스타하고 스테이크 파는 집이거든요. 어, 근데 여기 사장님께서 유학파셔요. 유학까지 갔다 왔어요. 이거 배우시려고. 그래서 지금 식당을 하고 계신데 지금 때가 지나서 왔거든요. 다행히 손님이 지금 없어요. 전쟁을 치르셨다는데 지금 다행히. 그 지금 들어가서 맛있는 거 한번 시켜서 먹어볼래요. 너무 기대돼요. 와, 원래 엄청 바쁘신데 지금 때가 지나서 이렇게 손님 없는 거죠? 아, 비행기가 늦어지는 바람에 좀 늦게 와서 다행이다. 여기 전 메뉴 다 주세요. 다 먹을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메뉴가 몇 가지 안 되잖아요. 여기 스테이크랑 파스타랑 요거 요거
한번 물에.
잠봉 브레드. 네, 다 먹을래요.
네.
두, 다 두 개씩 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두 개씩
<laughs> 진짜로? <laughs> 우리가 좀 자, 잘 먹어요.
파스타 두 개.
<laughs> 와, 왠지 맛있어 보여, 음료수.
오, 음료수야?
음료수가 특이해. 나 이런 음료수 처음 봤어. 형, 이거 봐.
그래요?
응, 이거 봐. 이것도 맛있어 보여. 와, 나왔어, 음식.
치즈, 네, 리코치즈 함박 스테이크입니다.
와, 끝내줘, 비주얼.
크림, 크림 함박이고요.
크림 한번.
네.
음.
크림 함박 스테이크?
네.
와.
얘는 유채 페스토 파스타인데요. 얘가 유채 페스토예요. 그 다음에 얘는 청귤청에 절인 블랙 올리브.
음.
와, 이런 거는 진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
예, 해서 루꼴라랑 예, 비벼서 레몬즙 뿌려서 드시면은
와,
음, 두 개는 만드신 거겠네? 음.
네, 직접 만든 거고요.
칼라 너무 좋아.
요걸로 잘 비빌수록 맛있어요.
어, 어떻게 아까워서 먹어, 이걸. 아까워서 못 먹을 것 같아.
정, 정신력으로 먹어보자.
와, 파스타부터 먹자.
이걸 많이 비빌수록 맛있다거든?
형, 이거 먹을 줄은 알아?
그냥 먹으면 되지.
와, 침 넘어간다. 빨리 먹고 싶어.
음.
와.
우유하고 함박, 크림 함박에 밥.
아, 밥도 주시네.
예. 요거는 수란 노른자에 찍어 드시면 되게 맛있어요.
아, 수란도
음.
예.
있어.
음, 음. 와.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드셨대?
맛있게 드세요.
너무 기대돼. 잘 먹을게요.
네.
아, 형 뭐해? 좀 빨리빨리 좀 해봐. 나 배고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더 빨리 비벼, 더 빨리. 아, 참네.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나 배고파서 죽으면 형이 책임질 거야?
응, 응. 드시죠.
채소랑 같이 줘야지. 그렇지. 와, 이거, 이건 뭔 채소가 특이하다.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채소 같아.
이, 이, 이 파스타에 있는 게 유채죠?
유채.
아, 루꼴라.
루꼴라? 어.
네, 루꼴라. 유채는 뻣뻣해서 안 돼요.
아, 자,
아, 어,
생 야채로 먹을 때는 루꼴라가 부드럽거든요.
음, 그렇구나.
음.
예.
형은 이거 이름을 안다? 나는 몰라.
아니, 저기, 그 성대 앞에서 할 때 들었지.
요거는 잘 비빌수록 맛있거든요.
아,
그래서 요 까만 블랙 올리브가
맞아.
음.
신의 한 수예요.
어우, 너무 황송해, 이거.
새우 크림 파스타.
이거 다, 다 먹어야지. <laughs> 와, 이게 메뉴가 단 거죠?
<laughs> 맛있게 드세요.
여기에 있는 메뉴.
어, 피자 있어요. 이따가 피자 해드릴게요.
어, 이제 빨리 먹어야 돼.
요거는 제주 표고를 많이 넣은 거예요.
아,
표고버섯.
제주 표고래, 제주 표고.
진짜.
네네.
딱 봐도 너무 맛있어 보여. 이런 비주얼은 저기야. 나 솔직히 이런 파스타집 가서 본 적이 없어.
음.
나 빨리 먹을래.
그다음에 요거
음,
한 두 개씩 해갖고
왠지 이거 되게 건강해지는 맛이다.
음. 이거는 진짜 몸에 백 퍼센트 좋은 거.
음,
안 좋은 게 전혀 없지.
맞아. 이거 완전 건강식이네.
근데 이제 유채 페스토는 유채 자체가 안 나와요, 이제.
그렇죠. 계절이 있으니까.
다.
음.
예, 그래서 이거는 계절 메뉴로 봄부터 이제 지금 초여름까지만 될 것 같고, 생각보다 괜찮죠, 이거?
음.
너무 맛있다.
예.
간도 세지도 않고 너무 좋아.
예. 그리고 진짜로 건강해지는
그러니까 이게 파스타는 내가 느끼한 것 때문에 잘 안 먹는데 느끼한 맛이 전혀 없는데?
음.
이것도 그래요. 이거 크림 파스타인데 안 느끼하대.
음,
이거 다 식기 전에 먹어야 돼.
음, 맞아.
큰일 났다. 식기 전에 한, 한 숟갈씩?
걱정 말아요.
네.
음, 형 좀 천천히 먹어.
왜?
왜 이렇게 빨리 먹고 그래? 천천히 먹어.
음, 그래.
나도 천천히 먹을게.
음.
음.
특이해. 피클을 무말랭이로 만드셨어. 음, 너무 좋다. 씻는 맛이야. 와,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먹냐.
야, 이게 제, 제주 표고랬는데 이건 색깔이 이쁘네.
와. 형, 이거 봐, 새우.
음.
왕새우야, 왕새우.
돌려봐봐. 오, 좀 돌아가는데?
아우, 잘 안 돼.
한 입에?
음.
오, 음, 행복한 표정이야?
와, 감탄스러워. 맛, 너무 맛있다. 음. 이거 여기 있으면 안 되는 맛집이다. 진짜 서울 한복판에 갖다 놔야 돼, 이거. 음, 대박.
서울 한복판에서 하던 거요.
그러게.
음.
음, 너무 맛있다. 이 스테이크에 이게 수란이래.
음.
자, 좀 썰어보세요.
네.
자, 스테이크 맛을 한번 볼까요? 자, 스테이크 맛을 한번.
스테이크를 이 술 안에 찍어 먹으래요, 술 안에.
어, 그냥 뭐 맛있어. 세상에. 요거를 요렇게,
음.
요렇게. 아, 맛있겠다. 어디? 음, 맛있다. 소스가 되게 담백하고 강하지 않아서 너무 좋네.
음.
음. 음, 행복해. 아, 왜 이게 제주도에 있는 거야? 안성에 있어야지. 에이. 음, 맛있어. 와, 이것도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음.
아, 아까워, 먹기가.
자를까요?
당연히 잘라야지 먹지. 그냥 이렇게 먹을까? <laughs>
음, 그래. 뭐, 뭐.
와, 어디? 음. 짝짝짝. 어, 완전 이거 색다른 맛이다, 이거. 아. 음. 밥도 있어.
음.
와, 되게 뭐랄까 그냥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너무 퓨어하고 건강한 맛이야, 건강한 맛.
음, 음,
아, 제주도 오자마자 이 맛있는 거 먹어서 너무 행복해.
음,
여기 메뉴가 세 가지거든?
음, 음,
이거 다 시켜도 십만 원도 안 넘는 거야. 그지?
음, 음, 음,
저렴하지? 가격은 모르겠네. 헉? 뭐야? 스테이크가 뭐야? 만, 만 사천팔백 원이란 얘기야, 이거?
음,
왜 이렇게 싸? 음식이? 파스타가 이거라고? 만 오천팔백 원?
음, 음,
뭐, 근데 너무 거저주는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훌륭한 음식을?
음.
야, 이거 다 시켜도 이거 얼마 안 되네, 진짜.
그치.
너무 맛집인데 너무 저렴하다, 가격이. 엉아들, 오늘 제주도 갑자기 오게 됐어요. 오자마자 진짜 맛집 첫 번째로 여기 송당 알리올레 송당 파스타예요. 스테이크도 하고요. 아, 진짜 최고의 영화들. 제주도 오시면 꼭 들러서 맛보시길 바래요. 그 네이버에 알리올레 송당 치시면 딱 나오거든요. 한번 보셔요. 아, 음식 너무 훌륭해요. 여기 사장님 어디로 유학 갔다 오시잖아.
이탈리아.
이탈리아. <laughs> 유학파셔요. 그래서 음식 맛이 남달라요, 정말. 제주도 오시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 제가 맛집 하나 소개시켜드린 거예요. 아셨죠? <laughs> 여기가 어디라고요?
찌코지.
섭지코지?
섭지코지?
찌코지.
섭지코지? 멋있다.
응.
여보, 멋있다.
응?
일로 와봐.
와.
아,
야, 멋지다.
야, 야, 끝내주네, 여기.
야, 우리 은경이 나 밀고 싶겠는데?
여기서 밀어도 안 돼. 여기서
지금 찍고 있는데
밀면 떼굴떼굴 굴러서 바닥까지 가기가 너무 멀다.
야, 그 둘이 주고받는 그 얘기가 너무 재밌다. 사람들이 보면 재밌을 것 같아.
<laughs>
밀고 싶겠는데 그럼.
우린 진지하게 얘기하는데 <laughs> 사람들은 웃더라고.
와, 와, 멋있다.
너무 멋있다. 저기까지 저 외돌개처럼 이렇게.
야, 와, 진짜 멋있네. 야, 이런 데는 몰랐는데.
어, 또.
여보 같이 가.
<laughs> 아, 괜찮다 이거.
이렇게 하고 뒤돌아봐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제주도는 식물이 똑같지 않아요. 생김새가 달라. 저 이거, 이거 있잖아요.
음.
아우, 저 말.
이거 엉겅퀴 같은데, 엉겅퀴 같은데 저희 육지에서랑 모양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엉겅퀴 아니에요? 음.
엉겅퀴는 엉겅퀴 같아. 여기 되게 많다. 내가 여기 살았으면 내가 다 뜯어갔을 텐데.
저것도 먹어요?
저거요, 효능이 어마어마하죠.
음.
요즘은 녹즙 짜서 먹으면 좋을 거예요. 발효액도 만들고. 요 그림 죽여. 이거 봐.
또 앞으로, 앞으로 나서?
우와. 끝내주지? 하, 멋있다. 와, 제주도에도 갈퀴나물 있어. <laughs> 어? 거기는 갈퀴나물 꽃 펴가지고 다 없어졌는데 여기는 싱싱하네? 와! 여기 방가지똥도 있다. 아, 신기하네. 제주도에서 봐서 그런가 더 반갑네요. <laughs> 오! 우슬도 있네, 우슬. 와, 이 멋있는데 참 풀만 보고 다니고 있네요. 어머! 어머, 여기 방풍도 있어. 방풍나물 나는 밭에 심어서 먹는데 여긴 그냥 막 났네. 어, 방풍이 엄청 많은데요? 웬일. 엉겅퀴도 엄청 많고 방풍도 엄청 많고. 와, 와, 아까 그게 엉겅퀴가 맞았네. 꽃을 보니까 알겠네요. 엉겅퀴 꽃. 와, 엉겅퀴 진짜 많은데. 와, 이제 오늘 하루 일과를 마무리해야 할 시간이네요. 이제 숙소에 가서 쉬고 내일 또 일과를 해야죠. 아, 엉아들 좋아요. 제주도 와서 편안하게 쉬세요.